안녕하세요. 대구 부동산 재테크입니다. 매주 대구 분양권과 주요 입지의 실거래가와 네이버 시세를 확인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대구 부동산의 시세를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칠월 오일자 기준으로 대구 달서구 부동산지인 시장간도 및 평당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월 일일 매매 시장간도는 마이너스 백십이로 유월 이십일일 대비 삼 상승하였습니다. 전세 시장간도는 마이너스 백팔십구로 변화 없습니다. 평당 매매가는 천백십일로 마이너스 삼 하락하였습니다. 평당 전세가는 칠백구십칠로 마이너스 오 하락하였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유월 이십칠일자 달서구의 케이비 매매 전세 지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지수는 구십육 점 사로 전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지수는 구십삼 점 구로 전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하락하였습니다. 매매가격 증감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이이입니다. 전세가격 증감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이일입니다. 다음으로 칠월 오일자 달서구 죽전, 감삼, 본리동, 호갱노노 시세 및 분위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가격과 어느 단지가 비싼 축에 속하는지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파란 점으로 표시된 아파트가 비싼 아파트입니다. 대구 달서구 매물 증감 현황입니다. 칠월 오일 매매 전세 월세의 총 매물수는 만 천삼백팔로 조정 풀린 날인 유월 삼십일 만 천이백칠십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조정지역이 해제되고 매물량의 급격한 감소는 나타나고 있지 않네요. 유월 이십이일에서 칠월 오일까지 신고된 대구 달서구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인근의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리브스카이 삼십사 평 십 층 실거래가 육억 육천육백십사, 이전 최고가 칠억 육천, 같은 단지 삼십사 평 삼십칠 층 실거래가 육억 칠천, 이전 최고가 구억 육천칠백이십칠. 빌리브스카이 삼십삼 평이 최고가 구억 육천칠백이십칠, 현재 삼십칠 층 실거래가 육억 칠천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억 구천칠백이십칠만 원 떨어져서 삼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였습니다. 유월 삼십일 조정지역 해제되기 전에 정말 급매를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현재 매물의 최저가는 구억 이천입니다. 조정지역이 풀리면서 대출이 육십 퍼센트까지 나오게 되었는데 다음 달 팔월에 입주장 때 급매가 나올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린맨션 삼 차 삼십사 평 구 층 실거래가 삼억 육천칠백, 이전 최고가 사억 육천, 장기 파랑새 마을 이십사 평 삼 층 실거래가 이억 오천삼백, 이전 최고가 삼억 삼천, 대구 두류파크 캐시 스위첸 이십사 평 육 층 실거래가 삼억 오천오십, 두류 센트레빌 더시티 총 두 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삼십 평 이십삼 층 실거래가 오억 팔천육백오십삼, 이전 최고가 육억 사천백오십삼, 같은 단지 십사 층 실거래가 오억 팔천팔백팔, 이전 최고가 육억 사천백오십삼, 삼정그린빌 삼십사 평 삼 층 실거래가 오억 칠천오백, 이전 최고가 육억 삼천팔백, 성서주공 육 단지 이십사 평 십팔 층 실거래가 일억 칠천구백, 이전 최고가 이억 천오백, 성서 보람타운 이십사 평 십삼 층 실거래가 일억 칠천, 이전 최고가 이억 육백, 성서 영남 우방타운 이십사 평 십팔 층 실거래가 이억 이천오백, 이전 최고가 이억 칠천오백, 용산 롯데캐슬 총 세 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삼십사 평 일 층 실거래가 사억 오천육백, 이전 최고가 육억 삼천, 같은 단지 삼십사 평 팔 층 실거래가 사억 오천, 이전 최고가 육억 삼천, 같은 단지 사십구 평 사 층 실거래가 칠억 삼천삼백, 이전 최고가 팔억 구천, 용산 미진태왕 삼십사 평 오 층 실거래가 이억 구천오백, 이전 최고가 삼억 사천구백, 빌리브 메트로뷰 삼십사 평 사십 층 실거래가 육억 삼천백구십, 이전 최고가 육억 육천백이십. 지금까지 유월 이십이일에서 칠월 오일까지 신고된 대구 달서구의 실거래가였습니다. 지금부터 대구 달서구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삼십 평대 기준으로 칠월 오일자 네이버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네이버 매매 호가 일, 이, 삼 저층을 제외한 최저가이고 전세가는 물량이 많아 급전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이버 전세호가를 최저가로 정렬하여 밑에서 세 번째 나와 있는 전세가를 기록하였습니다. 본리동, 본동, 송현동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 이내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전매 제한, 빌리브 라디체 전매 제한, 뉴센트럴 두산 위브 더 제니스 매매 오억 사천칠백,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 매매 오억 사천오백, 빌리브 클라세 매매 오억 사백팔십오, 성당 태왕 아너스 메트로 매매 사억 삼천사백오십, 전세 이억 오천, 더샵 달서 센트럴 매매 오억 삼천, 전 삼억 삼천. 지금까지 오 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오에서 십 년차 아파트는 없어서 십에서 이십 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리 롯데캐슬 일 차 매매 사억 천, 전 삼억, 본리 롯데캐슬 이 차 매매 사억 천, 전세 이억 팔천. 지금까지 십에서 이십 년차 아파트였습니다. 이십 년 이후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구 그린맨션 일 차 매매 삼억 오천, 전세 이억 오천, 그린맨션 이 차 매매 삼억 칠천오백, 전세 이억 이천, 그린맨션 삼 차 매매 삼억 육천, 전세 이억 칠천, 성당 우방 매매 삼억 팔천, 전세 일억, 아카시아 매매 삼억 천오백, 전세 일억 구천. 여기까지 본리동, 본동, 송현동 아파트였습니다. 성당동, 감삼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삼 전매 제한, 달서 에스케이뷰 매매 오억 팔천, 죽전 태왕 아너스 매매 오억 육천팔백, 죽전역 동아이위시 매매 사억 구천구백, 전 삼억, 죽전역 코오롱 아르체 매매 오억 이천, 전 삼억. 지금까지 오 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오에서 십 년차 아파트는 없어서 십에서 이십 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당 래미안 이편상 일 단지 매매 사억 천오백, 전세 이억 팔천, 성당 래미안 이편상 이 단지 매매 사억 천, 전세 이억 육천, 성당 래미안 이편상 삼 단지 매매 사억, 전세 삼억 이천, 성당 더샵 매매 사억 천, 전세 이억 칠천, 성당 코오롱 아르체 매매 삼억 구천팔백, 전세 이억 구천, 성당 두산위브 매매 삼억 팔천오백, 전세 이억 구천, 영남 네오빌 비스타 매매 삼억 칠천, 전세 이억 팔천. 우방 드림시티 매매 삼억 팔천오백, 전세 이억 구천. 여기까지 성당동, 감삼동 아파트였습니다. 감삼동, 장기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감삼 센트럴 전매 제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이 매매 육억 팔백사십, 죽전역 코아루더 리브 매매 오억 구천오백사십이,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매매 육억 이천백, 힐스테이트 감삼 매매 오억 구천, 전 삼억 삼천, 빌리브스카이 매매 구억 이천, 전 삼억 칠천. 지금까지 오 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오에서 십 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정 브리티시 용산 매매 오억 이천, 전 삼억 이천. 지금까지 오에서 십 년차 아파트였습니다. 십에서 이십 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마크 웨스트엔드 삼십구 평 매매 팔억 팔천, 전세 오억 오천. 장기 누림타운 매매 사억 이천, 전세물 없습니다. 영남 네오빌파크 매매 사억 사천, 전세물 없습니다. 지금까지 십에서 이십 년차 아파트였습니다. 이십 년 이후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초록나라 매매 삼억 팔천, 전세물 없습니다. 장기 파랑새 매매 삼억 이천구백, 전세 이억 육천. 여기까지 감삼동, 장기동 아파트였습니다. 두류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류 센트럴빌 매매 육억 이천이백, 두류파크 케이씨 스위첸 매매 사억 오천사백. 지금까지 오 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오에서 십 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정 그린빌 매매 오억 육천, 전 삼억 오천. 여기까지 두류동 아파트였습니다. 죽전동, 용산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전역 엘리네뜰 매매 육억 오천이백, 대구 용산자이 매매 육억 오천사백구십일. 지금까지 오 년 이내 아파트였습니다. 오에서 십 년차 아파트는 없어서 십에서 이십 년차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산 롯데캐슬 그랜드 매매 사억 오천, 전 삼억. 대구 죽전 그린빌 매매 삼억 이천, 전 삼억. 지금까지 십에서 이십 년차 아파트였습니다. 이십 년 이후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방 죽전타운 매매 사억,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우방타운 일 차 매매 사억 천, 전세 이억 육천. 용산 서한 화성 일 차 매매 삼억 팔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덩서 우방 매매 삼억 칠천, 전 삼억. 용산 보성타운 삼십일 평 매매 이억 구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청구타운 삼십일 평 매매 이억 팔천, 전세 이억 이천. 용산 우방타운 이 차 매매 이억 구천구백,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블루빌타운 매매 삼억 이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현대우방 매매 삼억 천오백, 전세 이억 오천. 용산 서한 화성 이 차 매매 이억 칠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파크타운 매매 삼억 천, 전세물 없습니다. 용산 영남타운 매매 삼억 천, 전세물 없습니다. 동아 로즈빌 매매 사억 천, 전세물 없습니다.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인근 삼십 평대 매매 매물 총개수는 구백육십일 개, 전세 매물 총개수는 오백삼십일 개입니다. 여기까지 대구 달서구 죽전, 감삼, 용산, 본리동 인근의 실거래가와 네이버가를 확인하였습니다.
내 집 마련 및 투자를 위해서는 주기적인 시세 확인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계속 지켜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주 대구의 분양권과 주요 입지의 실거래가와 네이버 시세를 확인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을 하신 후 꾸준히 지켜보시면 시세 파악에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